자, 일곱 번째 단어는요. 따라 한번 해보시겠어요? 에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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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단어를 외울 때요, 하도 외워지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외울까 하다가 저는 이렇게 외웠어요. 진실은 애매하지 않다. 네, 에메트죠. 에메트. 에메트인데 진실은 애매하지, 예. 진실은 애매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그 단어인데요. 요 에메트에 관련돼서는요, 그 참되다, 진실되다. 보세요. 이 에메트가 이거거든요. 에, 메, 트잖아요. 근데 뒤에 나오는 트는 여성형 어미였잖아요. 그럼 보통 떼면은 뭐만 남아요? 이응, 미응 남죠. 이응, 미음으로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멘, 아멘. 에메트의 단어와 어근이 같은 단어가 아멘입니다. 그러니까는 아멘이 무슨 뜻이에요? 그렇습니다. 진실로 그렇습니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리고 이 진실이라고 하는 것은 그 한결같은, 예, 한결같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 한결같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의미하냐면 본질, 본인에 대해서도 한결같을 뿐만 아니라 또는 대상에 대해서도 한결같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그 얘기는 하나님 본질상 자신이 변하지 않으시고 늘 항상 한결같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자, 그 이사야에 보면요, 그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이사야가 하나님을 지칭하여 이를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아에 잔잔히 흐르는 물을 버리고 라고 나와요. 근데 이 잔잔히 흐르는 물이란 건 뭐냐면 가뭄 때나 홍수 때나 그 물의 높이가 막 변하지 않아요. 지하수가 높이가 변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겨울에는 따뜻해요. 그러니까 변할 것 같죠. 잘 들어보세요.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니까 이 물의 온도가 변할 것 같잖아요. 느낌상. 근데 물의 온도는 변하지 않아요.
여름에 시원한 거는 그 물이 그 온도를 유지하고 있어요. 겨울에 따뜻한 건 얘가 따뜻해진 게 아니라 그대로 있는 거예요. 주변이 더워지고 주변이 추워졌을 뿐이지 그 물은 항상 잔잔히 흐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하나님을 실로아의 잔잔히 흐르는 물이라고 표현을 이야기하고 그 실로아는 나중에 실로암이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아의 잔잔히 흐르는 물을 버리고 어디로 가요? 유브라데의 창이라는 해수를 찾아갔다고 그래요. 창이라는 해수는 메소포타미아, 유프라테스, 티그리스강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바벨론과 앗수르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힘이 세요? 잔잔히 흐르는 물이 셀까요? 아니면 창궐하고 막 이렇게 넘치는 범람하는 하수가 힘이 셀까요? 범람하는 하수가 훨씬 힘이 세죠. 그러니까 아하스가 그 하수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잔잔한 물과 창궐하는 하수의 가장 큰 차이점 뭘까요?
하수는 강.
먹을 수 있는 물은 뭘까요?
잔잔.
제가 시골에 갔는데 시골의 할머니께서 그때 막 여름에 홍수같이 막 장대비가 막 와요. 그때 할머니께서 얘야 우물물 먹지 마라, 뭐 물 먹지 마라 그러세요. 왜 그래요? 했더니 비가 오면 막 물이 넘치고 그러면은 흙탕물이기 때문에 못 먹는다는 거예요. 근데 실로아의 잔잔히 흐르는 물은요, 암반수예요. 암반수. 거기가 돌 사이에 흐르는 암반수예요. 그러니까 거기는 진흙물이 없죠. 그리고 늘 항상 그 높이와 온도를 유지하니까 언제나 물을 마실 수 있어요. 근데 창궐하는 하수는 황하를 생각하세요. 황하. 중국의 황하를 생각해 보세요. 모든 걸 다 집어삼키죠. 근데 못 마셔. 못 마셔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이 잘못 택한 거예요. 힘센 것이 나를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힘센 것이 자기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생명수는 뭐다? 실로아의 잔잔히 흐르는 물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게 본질상이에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그 다음에 대상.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힘 있는 사람, 힘 없는 사람 다 동일하게 은혜의 하나님으로 대해주신다. 돈 많은 사람들은 더 잘 대해주고 돈 없는 사람들은 못 대해주고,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결같다. 본질상 본인도 한결같으실 뿐만 아니라 본인의 은혜를 베푸는 그 대상에서도 신분, 고의, 격차를 성별과 나이와 신분의 격차를 두지 않으시는 것. 그게 이제 에메트, 진실하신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시편 15편 1절 2절에도 보시면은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라고 나오고 있는데, 그 진실을 말한다는 것은 정직과 공의죠. 정직과 공의가 뭐예요? 정직이 미슈파트였고, 정직이 그 째다카였고 공의가 미슈파트였잖아요. 근데 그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관계라고 그랬죠. 하나님과의 관계죠. 그러면 진실하다는 얘기는 뭐예요? 한결 같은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한결 같은 사람이 진실한 사람인 거예요. 우리가 진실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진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한결같은 사람을 진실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에메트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